여러분 안녕하세요, 민성입니다. 오늘의 게임은 냥코대전쟁이라는 모바일 게임. 오늘은 이제 뭘 할 거냐. 자, 여러분들 이거 많이 하시면 뭔지 알고 있나요? 바로 이제 그 고양이 플라워라고 플라워를 얻을 수 있거든요. 보시면 이엑스예요. 플라워는 이제 요거 선풍기 플라워 이거인데, 이거 삼 단지를 할 수 있는 방법은 매달 이 일이나 오 뭐야 이십이 일에 약 이 분간만 할 수 있습니다. 엄청 쉬워요. 그런데 그런데 단 미래편 일 차를 깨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아래 오늘 팔월 이십사일인데 아래 팔월 이십이일에 한 사람 좀 있을 것 같아요. 모르는 사람도 있겠지만 우선은 그냥 얻으려면 요걸 그냥 백 번 하시면 돼요. 백 번. 그리고 레어티켓 얻는 법을 냥코클럽에서 요 골드회원 신청 첫 번째는 무료에서 통조림 육백 개를 받을 수 있고요. 레어티켓도 한 장 줍니다. 그리고 그 다음부터 이제 현질을 해야 돼요. 구천구백 원이었나? 오! 그리고 이거 진짜 좋아요. 올슈르 레전드 레어 출연의 두 배. 엄청 좋죠? 제가 슬슬. 자, 그러면은 한번 이거 한번 해봅시다. 긴급 팍팍 잡고 뭐야? 아, 습격. 오케이. 자, 웨스턴가드에 로데오 나이트 얘가 이제 얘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아, 제가 오늘 좀 아프거든요. 아, 그래서 갑자기 말을 못할 수가 있을 때 그때는 뭐라고 생각하면 되겠냐면, 아, 감기 걸려서 그렇구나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아, 이것도 어, 구십 개가 필요하고, 저는 이거 필요 없어요. 요거 이렇게 하나만 있으면 되기 때문에. 자, 우선은 레어 티켓이, 레어 티켓 얻는 법이랑, 아, 레어 티켓 얻는 법 또 있어요. 개꿀 육천만 나온다 돼서 짠, 이렇게 얻을 수가 있어요. 하, 아파. 오늘 좀 빨리 끝낼게요. 자, 여기까지. 제가 지금 이 영상을 다시 이제 만든 다음에 나중에 이거는 골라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하, 아파. 머리. 아, 내 머리.